안녕하세요. 자유튜브더 자윤입니다. 자, 오늘은 국제유가에 대한 이야기 잠깐 하고 가겠습니다. 최근 들어서 국제유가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자, 높은 인플레이션의 원인이었지만 또 한편으로는 국제유가가 요즘에는 떨어지는데도 부정적인 이야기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가 국제유가에 대해서 어떤 것을 봐야 될지 여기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온갖 곳에서 신음이 터져 나왔습니다. 특히 국제유가는 우리 일상생활과 깊은 연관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국제유가의 동향을 예의주시하고 있는데요. 자, 국제유가의 상승, 각종 비용을 증가시키는 원인입니다. 자, 그래서 이천이십 년 팬데믹 직후에 자, 삼사십 달러대를 오가던 국제유가가 자, 이천이십일 년부터 서서히 오르기 시작해서 팔십 달러 선을 돌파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들어서는 더욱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백삼십 달러까지 찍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국제유가와 관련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나왔는데 특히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사십일 년 만에 최대 인플레이션을 경험하고 있는 미국입니다. 오월 소비자 물가가 팔 점 육 퍼센트 나오면서 사십일 년 만에 최고라고 했는데, 자, 여기 기사에도 저 보실 수 있듯이 자, 에너지 가격 상승이 가장 큰 요인이었다. 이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국제유가가 급등을 하면서 자, 물가 상승을 부채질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미국에서는 지금 어떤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최악의 인플레이션에 관세 인하는 물론이고 유류세를 한시적으로 면제를 검토하고 있다. 자, 그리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국제유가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여러 가지 사건들이 발생했는데요. 자, 그 중에 하나가 바로 화물연대의 파업이죠. 화물 노조들이 기름값이 급등해가지고 차량 운행을 해도 손해를 본다, 이런 이야기들이 계속해서 나왔고, 자, 결국에는 올해 유월 달에 파업을 단행해서 사회 경제적으로 큰 불협화음을 만들기도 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원인은 바로 기름값 급등에 있다, 뭐 이렇게 또 볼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국토부에서는 유가 연동 운임을 검토하겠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국제유가가 급등하면서 수출입 물가가 역대 최고, 자, 수입 물가가 증가하면서 또 무역 적자가 늘어나고 있는 그런 양상을 보이고 있기도 합니다. 자, 그 외에도 다양한 요소들이 영향을 미치는데요. 어쨌든 사회적으로 각종 비용을 증가시키는 요인으로 바로 국제유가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국제유가 급등, 인플레이션 상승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자, 이 충격이 자, 유월 달에 나타난 거죠. 자, 그래서 에너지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그리고 국제유가를 낮추기 위해서 동서분주하고 있는 나라님들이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이제 미국에서 바이든, 자, 국제유가가 폭등하니까 인플레이션에 큰 영향을 주고, 그래서 이것을 낮추기 위해서 중동 방문에 있어서 사우디를 방문하겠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요. 자, 그러면서 우리나라도 유류세 인하폭을 확대해서 서민들의 살림살이에 보탬이 되도록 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우리나라와 미국 정부를 비롯한 뭐 전 세계적으로 지금 에너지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정부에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국제유가가 어떤 움직임을 보이는지 보니까 굉장히 흥미로운 점이 나타납니다. 자, 이렇게 지금 전 세계적으로 각국 정부가 에너지 가격을 낮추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 와중에, 자, 최근에 한 일주일 정도 국제유가가 뚝뚝 떨어지면서 거의 급락 수준으로 하락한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다가 네모 박스를 쳐놨는데, 자, 지금 보면은 여기 노란색 네모 박스가 사월 달에 국제유가 움직임이고요. 그리고 이 파란색, 연한 파란색 박스가 오월 달에 국제유가 움직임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저번에 영상을 통해 가지고 이야기를 한번 한 본 적이 있는데요. 자, 사월 달에는 이렇게 국제유가가 박스권 흐름을 보이면서 그래도 비교적 안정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러다가 오월 달에는 꾸준히 국제유가가 상승하면서 에너지 가격 상승에 따른 인플레이션 심화가 현실화가 됐는데요. 자, 그리고 유월 초까지 이렇게 상승세가 이어지다가, 자, 유월 중순 이후에 지금 국제유가가 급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굉장히 좀 특징적인 부분이죠. 자, 그래서 급락을 한 결과 지금 국제유가 수준은 어디까지 왔나? 바로 사월달 국제유가 밴더의 지금 상단 부분에 걸쳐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각국 정부에서 국제유가 에너지 가격을 떨어뜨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는데, 자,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국제유가가 떨어졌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그렇다면은 정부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거 아닌가? 그러면 좋은 거 아닌가? 자, 이렇게 또 생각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국제유가가 이렇게 떨어지니까 또 이것도 문제라는 거예요. 국제유가 지금 떨어뜨리기 위해서 바이든이 중동 방문해서 뭐 사우디 방문할 거다 이런 이야기도 나왔었고, 그리고 유류세 인하 해가지고 실질적인 기름값을 낮추려고 노력도 하고, 뭐 증산을 해라 이런 이야기도 하고, 지금 다양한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면서 국제유가를 떨어뜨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국제유가가 떨어지니까 또 문제다 이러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국제유가가 왜 이렇게 떨어지는 게 또 문제냐? 바로 국제유가가 떨어진 이유가 공급 확대에 따른 자연스러운 유가 하락이 아니라 강한 인플레이션과 가파른 금리 인상에 따른 경기 침체 우려, 경제 위기 불안감이 부각되면서 유가가 하락을 했다는 거죠. 자, 그래서 국제유가 경기 침체 우려의 삼 퍼센트대 급락, 자, 글로벌 경기 침체 우려의 국제유가 육 점 팔 퍼센트 급락이라고 하면서 굉장히 많이 떨어졌고, 실제로 이렇게 우리가 차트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자연스럽게 떨어지면 좋았을 걸. 그런데 갑자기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면서 급락을 하니까 또 안 좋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자, 국제유가 떨어뜨리려고 그렇게 노력했는데 막상 떨어지고 나니까 경제 위기 때문에 이제는 또 다른 위기가 찾아온다. 더 무섭다. 더 안 좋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참 아이러니하죠. 올라도 문제, 떨어져도 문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국제유가 오르니까 인플레이션 자극을 하니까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자, 내려가니까 지금 경기 침체 우려로 문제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르거나 내리거나 어쨌든 문제다, 이렇게 시장에서는 이야기를 하고 있고, 그러면서 이제 주식시장이 직격탄을 맞으면서 큰 폭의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 언제는 또 내려야 된다 그러더니 내리니까 또 내려서 문제라고 하면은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인가? 그냥 유가 움직이면 시장 후려치기 위한 명분인가? 오르면 오르는 대로 명분 만들어서 후려치고, 내리면 또 내리는 대로 명분 만들어서 후려치고, 뭐 또 그렇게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시장이라는 게 참 요상합니다. 자, 그렇다면은 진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게, 국제유가가 내리는 거 진짜 문제일까? 진짜 문제만 있을까? 이렇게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오르는 것보다는 내리는 게 좀 더 낫지 않을까라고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지금 내리고 있기 때문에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되고, 그리고 recession 우려가 점점 높아지고 있죠. 그런 부정적 현실이 나타나고 있지만, 자, 국제유가가 내림으로 인해 가지고 희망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은 우리가 어떤 희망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까 한번 살펴보면요. 자, 그래서 이 그림을 제가 한번 그려봤습니다. 국제유가 올라도 경기 침체 우려, 내려도 경기 침체 우려라면은 차라리 내리는 편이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저는 합니다. 왜? 자, 국제유가가 하락을 해요. 자, 그러면 국제유가가 일단 하락을 하면은 에너지 가격 하락에 따른 인플레이션 압력은 완화가 됩니다. 그쵸? 지금 오월 씨피아이가 굉장히 높게 나오면서 어떤 우려가 나왔습니까? 에너지 가격이 급등함으로 인해 가지고 씨피아이가 높게 나왔다, 이런 이야기가 있는데, 자, 그러면은 이 국제유가가 하락함으로 인해 가지고 에너지 가격이 하락할 것이고, 그렇다면은 인플레이션 압력이 좀 완화될 거다. 자, 그러면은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대두가 될 것이고, 자, 그렇게 된다면은 금리 인상 속도 완화 가능성이 나타날 거고, 그러면은 또 일각에서는 이런 전망을 하겠죠. 자, 금리 인상, 인상 속도가 느려졌다. 자, 그렇다면은 급격한 금리 인상에 따른 소비 침체 우려가 조금 완화되면서 경기 침체 가능성도 낮아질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또 시장에 긍정적인 시그널로 작용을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지금 현재는 어떤 상황입니까? 이 국제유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이런 하락을 하는 이유가 바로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됨으로 인해 가지고 유가가 하락하는 거죠. 그렇지만 좀 더 깊게 한번 생각해보고 시간이 좀 더 지나 본다면은 이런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에너지 가격 하락에 따른 인플레 압력 완화, 그리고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대두된다면은 이 결국에는 이 경기 침체 우려가 부각됐던 것이 소멸이 된다. 그리고 나서 경기 침체 가능성이 감소하는 시나리오를 우리가 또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것은 굉장히 희망적인 메시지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칠월 달까지 계속해서 국제유가가 조금 하락 기조를 보여준다면은, 자, 그리고 씨피아이가 실제로 에너지 가격이 내려감으로 인해 가지고 씨피아이가 조금 낮게 나와준다면은 월가에서 인플레이션 정점론이 나올 수도 있을 것이고, 자, 그렇다면은 페드에서도 금리 인상 속도를 조절하겠다, 이런 시그널을 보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국제유가가 오르는 것보다는 내리는 게 낫고, 내렸을 때 어떤 시나리오들, 자, 이런 것들도 한번 고려해 보는 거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해 봅니다. 자, 여기까지 영상 감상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